안녕하세요. 방맹이TV 대추방맹이입니다. 오늘은 벤츠 구형 차량 steering column식 기어가 아닌 floor 타입 기어봉, 일명 말뚝 기어라고 얘기하죠. 그 말뚝 기어에서 배터리 방전이 되거나 시동을 걸 수가 없는 상황에서 기어 레버가 빠지지 않아서 N으로 빠지지 않아 견인을 못하는 경우에 이거를 N으로 빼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브레이크를 밟고 움직여도 기어가 P에서 고정이 돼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푸시 락이 걸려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 테두리, 기어봉 테두리의 크롬 부분을 헤라를 이용해서 탈거를 해줍니다. 탈거를 해주면 이쪽 후면 안쪽에 레버가 있습니다. 레버를 누르고 기어를 변속하게 되면 기어가 N으로 빠지게 됩니다. 이 기어로 뺀 다음에는 다시 커버를 눌러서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P로 갔을 때는 또 빠지지 않기 때문에 그 락 버튼을 눌러서 풀어 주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